예, 오늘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7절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특별히 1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은 한없이 높고 넓고 깊고 거대하고 풍요롭고 풍성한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속한 사람들은 정금 같은 존재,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한 물질인 다이아몬드보다도 더 견고합니다. 우리가 천국은 미래에 속한 어떤 상상하는 정도가 아니고 가장 확실하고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 현실 속에서 이미 시작된 천국은 단순히 마음의 상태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천국과 관계된 모든 것은 가장 견고하고 실제적이고 영구적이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 나오지요. 우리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래요. 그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경한 것과 중한 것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 현실 세계는 너무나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반면에 종말이나 내세 또는 천국은 어쩐지 그 몽환적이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집니다만 그것은 뭐냐면 우리 헬레니즘 문화, 그러니까 육신은 악하고 우리가 정신은 선하다는 헬레니즘 사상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선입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물질 세계보다 진리는 영적 세계가 훨씬 더 무겁고 단단하고 구체적입니다. 그러니까 지옥에 속한 영혼들은 영혼이 어떻다고요? 희미해요. 천국에 속한 영혼들은 뚜렷하고 단단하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죠? 18절, 17절 분명히 나오죠. 경한 것과 중한 것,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천국을, 그 단단한 천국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 환경에 견고한 만큼 그곳에 거할 수 있는 존재도 견고해져야 하는 그 경험을 거치게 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어떤 거룩함이나 영광이라는 단어 속에는 무겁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몸은 말하자면 천국의 성격을 띱니다.
그게 영적인 몸이거든요. 여기서 영적이라는 말은 어떤 기체나 연기같이 실체가 없다는 의미로 절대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지니신 몸은, 부활하신 몸은 새로운 세계에 속한 것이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현재 경험하는 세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세계의 형상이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누가복음 24장에 보시면 그리스도가 부활한 이후에 승천하시기까지 주님은 제자들과 동일하게 먹고 마시고 하셨습니다. 물고기도 잡아다가 구워 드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닫혀있는 방 안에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신다거나 갑자기 또 사라지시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셨고, 그러나 그러면서도 그 안에 계신 분이었습니다. 분명히 그리스도는 구체적으로 만질 수 있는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맥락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새로운 세계, 이 천국에 속한 몸이란 것은 현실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보다 엄청나게 견고하다 이 말입니다. 그 물 위를 배가 확 지나가는 것처럼 그 고체가 액체를 확 가르고 지나가듯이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적 몸이란 것은 이 세상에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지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울이 당한 환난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지금 받는 고난은 지극히 경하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이 그 비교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우리가 받는 지금 임시적인 그 환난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누려야 하는 영광의 무게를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시키는 기간이다 이 말입니다. 준비시키는 시간이다.
아멘.
그러므로 현실의 삶은 그림자의 땅이에요. 진정한 현실은 천국입니다. 그것이 우리 영혼과 육신의 본질입니다.
아멘.
모든 눈에 보이는 모든 현실들은 천국을 근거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근원이요 원천이다, 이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아름답고 기쁜 경험을 만났다 하더라도 그것은 현실 자체를 대변하는 것이 아니고 천국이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천국에 대한 증거라고요. 네.
우리가 현실 속에서 느끼는 그 아름다움의 경험은 천국에서 떨어진 한 방울의 물방울과 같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천국의 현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쁨의 원천이요 천국 원천과 본질은 천국입니다. 우리가 조금 시간에 확인했죠.
아멘.
요한복음 16장 20절에 너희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슬픈 일을 없게 하시고 기쁜 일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일이 더 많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지금 네가 근심스러워하는 것은 사실은 기쁨이다. 이 말씀이 우리를 점검같이 단련하시기 위한 과정이고 훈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요한복음 16장 22절에 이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1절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아멘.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이 요한일서 1장 4절에도 나오고 요한복음 17장 13절에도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차제에서 우리가 이 고린도후서 4장 16절을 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 속은 날로 새롭도다. 이 겉사람과 속사람에 대해서 교리적으로 한번 정리합시다.
아멘.
자, 이 옛사람이란 것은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후손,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지요. 불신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겉사람이란 것은. 그리고 새사람이라는 것은 구원받아 재창조된 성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은 로마서 6장 6절에 나오지요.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것은 옛사람에 속한 것이다. 새사람은 골로새서 3장 9절에 나오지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아멘.
그러나 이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변하는 것은 신분이 변하고 지위가 변하는 거니까 단번에 변합니다. 단번에. 단번에.
단번에 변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자, 이제 중요한 것이 겉사람과 속사람이 나옵니다. 이 겉사람과 속사람이라는 것은 사실 이 새 사람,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불신자는 속사람이 없습니다. 신자만이 겉사람이 있고 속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겉사람이란 것은 무엇일까요? 겉사람은 새 사람이 되었지만 옛사람에 속한 습성들, 말하자면 어떤 성격이나 생각이나 행위죠. 그것이 나타날 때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겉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속사람이라는 것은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 설 사람을 가리키는 상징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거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분에 속한 것이고, 신분은 단번에 변하고, 그러나 수준은 점진적으로 속사람이 커짐에 따라서 겉사람이 점점 쭈그러드는 것입니다.
아멘.
예. 이 겉사람, 속사람을 우리가 자꾸 그 육체, 겉사람은 육체에 속한 것이고 속사람은 정신에 속한 것, 이렇게 나누지 말라 이 말입니다. 왜요? 그것은 헬레니즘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이 겉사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죠. 그 사람의 성격이나 생각이나 행위는 눈에 보이는 거지만 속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재창조되어 하나님 앞에 설 변화될 속사람이란 이 세상에서는 완성된 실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속사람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변화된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영에 속한 사람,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나오지요. 성령의 열매 속에 뭐가 있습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의 열매 속에 화평해야 되고 화목해야 되고 오래 참는 자비와 절제가 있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것이 영에 속한 것이다. 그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그런 조건과 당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오래 참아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기쁨과 평화만으로는 연결될 수 없는 우리가 당하는 상황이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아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해결되지 않는 난관을 안고 있다. 그것을 오래 참아라. 인내함으로 소망을 가지고 오래 참는 것이 오래 참는 것입니다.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참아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부터 24절에 보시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을 입는 것이 영에 속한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래서 에베소서 계속 나오지요. 우리가 서로가 지체가 됨이라. 서로 사랑하라. 사랑 가운데 오래 참고, 이런 것들이 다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것이 진실로 신비한 것이고 거룩한 것입니다. 신비롭고 거룩하다는 것을 우리가 자꾸 어떤 초자연적이고 어떤 호기심을 자극하는 어떤 신비한 환상 같은 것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방언을 받고 예언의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남 모르는 체험과 남 모르는 확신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영에 속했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거지요. 마태복음에 나오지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냈다 할지라도 그 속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사람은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속사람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속사람인데요. 속사람이라는 것은 재창조되어 하나님 앞에 설 변화된 속사람. 그 완성된 실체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뭐와 같냐 하면은 꽃씨를 심어서 꽃이 되는 것 같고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것 같다. 이 말씀이십니다. 고린도후서 15장에 가시면 잠깐 그 짚고 넘어갑시다. 15장의 35절부터 38절에 보시면 몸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36절에 어리석은 자여 너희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너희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씨라는 것은 그게 장래 형체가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죠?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저에게 형체를 주시되, 형체는 누가 주십니까? 우리가 보통 과학적으로 생각하기에 씨 속에 열매와 꽃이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땅이 그것을 만들어낸다 생각합니다. 천만에 만만의 콩떼기입니다. 그것은 그 형체는 꽃과 열매라는 형체는 씨와 다른, 전혀 다른 형체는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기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6절에 하나님이 그 뜻대로 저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요. 예. 당연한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그 영광된 완성은 어차피 주 앞에 가야 완전한 실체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단계에서 우리가 이 삶 가운데서 우리가 강건해야 될 것은 속사람이다 이 말씀입니다. 왜 그 사람이 후패해야 되는가? 우리 겉사람은 자꾸 쇠퇴해져야 되고 찌그러져 가야 합니다.
이 겉사람이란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죄인된 운명의 성격과 그 운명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겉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어떤 모습과 본질을 갖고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점점 더 후패해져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옛사람이었다가 예수를 믿어 새사람으로 한꺼번에 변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겉사람의 후패함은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재창조하심으로 완성되어가는 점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질수록 겉사람은 후패해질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이십니다. 다시 반복되는데요. 세상 사람들은 속사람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나라에서, 천국에서 받는 그 소망과 유업과 약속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불신자들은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이 전부입니다. 저 영원한 나라에서 완성될 것이 없으니까 점진적으로 어떤 형성되는 속사람이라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신자에게 참 여러 가지로 참 환난이 닥칩니다. 고난이 닥치고 실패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자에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끌고 가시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아까 우리 확인하셨죠. 너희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기쁨 것이로다. 이렇게 요한복음 16장 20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간증은 어떤 간증을 해야 되냐면은, 고난 받기 전에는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는데 고난을 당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었고 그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게 되었나이다. 이런 간증을 드려야 마땅합니다. 그렇죠. 그 말씀 나오죠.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내가 하나님께 대하여 귀로 듣는 정도였는데 이제 눈으로 고난을 당하고 나니까 눈으로 하나님을 보며 매일 아침, 점심, 저녁을 하나님을 뵙기 전에는 잠이 안 옵니다. 이게 신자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세상적인 것으로 우리를 증명할 방법은 없다. 세상적인 모든 조건에서는 오히려 문이 닫히고 막다른 골목으로 가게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거기에서 비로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참진리를 만날 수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을 단순히 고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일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세상적인 가치, 세상적인 서로 아름다운 것, 세상적으로 기쁜 것과 그것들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지 않게 만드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거기 숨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끌고 가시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간섭이 반드시 있다. 그것을 그렇게 아파하지 말라. 그러니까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초월적인 신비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난다. 그것을 기대해라.
아멘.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 그것은 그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습니다. 좋고 형통한 일보다는 어려운 일이 많은 것이 당연합니다. 당연할 뿐 아니라 뭐라고요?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인도되어 복된 나라로 보호받고 인도되는 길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비로소 우리 속에 지금 우리 속 이 지금 시작된 천국 그 기쁨이 그 말하자면 좋은 욕망이죠. 욕망이 샘솟듯이 솟아나서 우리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세상적인 욕망, 그것들을 훨씬 뛰어넘는 놀라운 갈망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거룩한 갈망에 이를 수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아멘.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우리에게 세상적인 것으로 보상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보다 더 큰, 그걸 뛰어넘는, 물론 그것을 거쳐서 더 큰 하나님의 보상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라는 그 소망 가운데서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 히브리서 11장 1절에 나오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18절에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